길가에서 한 소녀가 버려진 아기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옆에는 한 마리의 작은 새가 조용히 지키고 있었다. 소녀는 새가 고양이에게 다칠까봐 조심스럽게 둘을 따로 돌보기로 했다. 배가 고픈 고양이는 끊임없이 울어댔고 소녀는 급히 따뜻한 우유를 타서 건네주었다. 고양이는 곧바로 젖병을 끌어안고 허겁지겁 마셨다. 그 옆에 새도 조용히 먹었지만 식욕만큼은 놀라울 정도였다. 소녀의 세심한 보살핌 덕분에 새는 금세 기운을 되찾았다. 다시 날 수 있을 만큼 회복된 날, 소녀는 새를 자연으로 돌려보내기로 했다. 떠나기 전 그녀는 새를 데리고 고양이와 작별 인사를 하러 갔다. 그런데 종이 상자 위에 새를 올려놓자 새는 곧장 고양이의 품으로 날아들었고 고양이는 부드럽게 앞발로 새를 감싸 안았다. 그 따뜻한 장면에 소녀는 깊이 감동받았고 결국 새를 보내지 않기로 했다. 그날 이후 고양이와 새는 떨어질 수 없는 친구가 되었다. 새는 언제나 고양이의 뒤를 따라다니며 마치 엄마를 따르듯 의지했고 아직 어린 고양이도 새를 보호하려는 듯 늘 곁을 지켰다. 서로에게 기대어 함께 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소녀는 깨달았다. 종을 뛰어넘은 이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소중한 신뢰라는 것을. 어쩌면 이런 조건 없는 의지와 진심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온기일지도 모른다.